자, 다음 문제. 이 문제 질문 주셨는데 한번 해봅시다. 아시겠죠? 자, 기체의 부분압력을 알아보기 위한 실험이랍니다. 일정한 온도에서 진공 상태에 밀폐된 강철 용기에 헬륨 기체 4g을 넣었대요. 일단 첫 번째 가는요, 헬륨 기체 4g을 넣은 거예요. 자, 그럼 헬륨 기체를 4g 넣었으니까, 자, 몰 구할게요. 몰 헬륨을 구하면 분자량분의 질량이죠? 그럼 분자량분의 질량이니까, 분자량이 4네요. 그럼 4분의 4에서 헬륨 기체 4g 1몰이 들어있는 거고요. 1몰이 들어있는 거고, 얘가 0.2기압이 들어있답니다. 0.2기압. 자, 이게 가죠? 그리고 나와보니까 여기다 뭘 추가했습니까? 네온을 추가했죠? 네온 추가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느냐? 0.5기압이 됐다네요. 알 수 있는 건 0.5기압이 됐대. 0.5기압. 0.5기압이 됐다는 얘기는, 자, 그럼 결국은 헬륨 1몰이고요. 1몰이고, 그 다음에 얘는 0.2기압. 그러면 넣어준 네온의 데이터는 알 수 있겠죠. 0.3기압이라는 거. 그쵸? 0.3기압. 자, 그 다음에 이제 다 볼게요. O2를 추가했습니다. O2 추가. 우리 딸내미들 너무 많이 떠들어. 아, 나 진짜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 딸내미들. 아? 자, 좀 크게 그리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쓸 데이터가 많으니까. 자, He2는 1몰 들어있다는 거 알 거고, 그 다음에 0.2기압이죠. 그죠? 0.2기압. 자, 네온이 들어있고요. 네온이 0.3기압. 0.3기압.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요. 자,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딸내미가 너무 시끄러워서 <laughs> 한마디 하고 왔어요. 죄송해요. 자, 네온이 0.3기압이 들어있다는 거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1기압이 되었다라는 얘기니까, 토탈 1기압이 되었다라는 얘기니까, 1기압이 되었다라는 얘기니까, 다시 말하면, 여기에 들어간 O2도 0.5기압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오케이, 됐어요. 오케이. 자, 그래놓고 이제 여기서 우리가 사용해야 될 공식이 하나 있는데, 오케이. 자, 공식이 하나 있는데, 요 데이터 다를 지금 물어본 거죠. 공식이 하나 있는데 어떤 공식이 있냐면, 부분압력은요, P 부분압력은 P 토탈 압력 곱하기 X. 자, 몰 분율이죠. X가 의미하는 건 몰 분율. 몰 분율.
몰분율이에요. 몰분율. 아시겠죠? 아, 너무 굵은가? 너무 굵은 것 같으니까 좀 줄일게요. 이 정도? 이 정도로. 몰분율이라는 거, 이 공식을 우리는 활용해서 이 문제를 풀 겁니다. 아시겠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토탈 압력은 1기압이니까 우리가 이제 여기에 이제 적혀져 있는 대로 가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모든 것들에 대한 몰분율을 다 계산해 봅시다. 아시겠죠? 자, 일단은 P, H2부터 계산해 볼게요. 자, 그러면 P, T 곱하기 몰분율 H. 그죠? 여기다 집어넣으면 PHE가 0.2고 PT가 1기압이죠. 그럼 따라서 XH는 몰분율 구했죠? 그럼 이건 0.2죠. 그죠? 그럼 다른 것도 다 마찬가지예요. 어차피 요 녀석은 변하지 않으니까. 그러면 XNE는요. XNE는 0.3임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XO2는요. XO2는 0.5임을 일단 알 수 있겠죠. 오케이. 자, 그렇다면 HE의 몰분율은 0.2다. 맞네요. 그쵸? 0.2. 그럼 맞고요. 맞고. 오케이. 디귿도 쉽네. 디귿도 쉽죠. 왜요? 디귿부터 먼저 해결할게. 부분 압력은 여기 나와 있으니까 어디 있어? 어디? 아, 여기 있잖아요. HE가 0.2기압 부분 압력, O2가 0.5기압. 자, 그러면 부분 압력은 나와 있으니까 요걸 해결해 버립시다. 아시겠죠? 그러면 HE 대, 자, PHE 대 P O2는 요 녀석이 HE가 0.2고요. PO2가 0.5니까 이거는 1대 1대 2.5인가요? 자, 이건 2대 5고요. 일단 2대 5고 2.5인가요? 2.5? 2는 4. 그쵸? 2.5? 1대 2.5가 되겠죠. 그럼 부분압력 O2가 H, 얘가 O2, 얘가 H. 자, 얘가 O2, 얘가 HE니까 2.5배 맞네요. 이것도. 자, 이제 우리 이제 N2를 구해줘야 될 필요성이 있죠. 자, 그러면 네온의 질량을, 자, 우리가 네온의 질량을 알기 위해서는, 자, 몰 구하는 공식으로 풀면 되겠죠. 분자량분의 질량. 그죠? 오케이? 자, 그러면 네온의 분자량이 20이니까 20분의 질량은 몰이다. 그럼 우린 이것만 찾아내면 되겠네. 그죠? 이 몰만 찾아내면 되겠죠? 오케이. 이 몰만 찾아내면 되는 건데, 자, 이제 이 몰을 찾는 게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이 몰을 찾는 게, 자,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자, 우리가 X 네온, 그러니까 X 네온, 자, 몰 분율은 알고 있죠. 어디 있습니까? 어디 있어요? 몰 분율. 우리 아까 여기 구했죠. 0.3이라는 거 구했죠? 오케이. 0.3이라는 거 구했어요. 그러면 자, 네온의 몰분율이 0.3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몰분율 구하는 공식 중에 또 하나가 있죠. X 부분 네온의 몰분율은 어떻게 구합니까? 토탈 몰분의 네온의 몰수로 구하면 되겠죠. 몰이 차지하고 있는 비율이니까, 아시겠죠? 그러면 NT분의 N, NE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이제 우리 문제는 NT를 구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걸 거예요. 그쵸? NT를 구하는 게 가장 중요해. 얘를 알아야 돼. 그러면 얘는 금방 끝나죠. 오케이? 금방 끝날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NT를 어떻게 구하느냐? 뭘 통해서 구하면 되겠습니까? 어? 얘를 알고 있잖아. 아, 됐네. 에이, H가 1몰이라는 걸 알잖아요. 그쵸? 그쵸? 그럼 됐네. 됐네. 그러면 얘를 가지고 우리는 파악할 수 있어요, NT는. 왜요? 부분 몰 HE 헬륨은 NT분의, 자, 이거 NHE 헬륨이잖아요. 그쵸? 그럼 얘가 0.2니까 여기가 0.2가 되겠죠. 그러면 NT 분의 요거는 1몰이죠. 그러면 따라서 NT 값은 어떻게 됩니까? 0.2분의 1이 되는 거고 얘는 2분의 10이 되죠. 그럼 5몰이라는 걸 알 수 있네. 그쵸? 그럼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네. 그죠? 자, NE의 몰 분율이 0.3이고요. 0.3이고 NT가 5몰이니까 분의 N, NE는 이제 따라서 결론 나왔죠? N, NE의 몰은 1.5몰임을 알 수 있습니다. 1.5몰. 자, 그럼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네. 이제 여기다가 갑시다. 최종적인 결론이니까. 자, 결국은 뭡니까? 이 녀석이 1.5몰이라는 걸 알아냈으니까 1.5몰 곱하기 20분의 질량. 그러면 요것은 어떻게 구합니까? 잠깐만요. 1.5몰은이지. 아, 죄송합니다. 그렇죠? 그럼 따라서 요 녀석은 1.5 곱하기 20 하면 되겠죠. 그럼 이거는 15 곱하기 2. 그럼 얘는 30g. 그죠? 그럼 얘도 맞네. 그럼 정답은 다 맞네요. 5번이죠. 자, 지금까지 scimath였습니다. 감사합니다.